안녕하세요. 지훈쌤입니다. 이번에는 덧셈을 해볼까요? 세 번째 시간, 바다올림이 두 번 또는 세 번 있는 그러한 덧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 모형을 보고 계산해 보세요. 자, 저번 시간에 설명했듯이 가로가 100개, 10개, 세로가 10개인 이 수 모형은 100개입니다. 5개가 있죠? 10 모형 6개, 1 모형이 8개. 그래서 568이 된 것 같네요. 마찬가지로 100 모형이 3개, 10 모형이 7개, 1 모형이 4개 있습니다. 수 모형을 보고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 모형 8개와 4개가 만나면 수 모형 10개, 그리고 2개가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10은 아까 보았듯이 길쭉한 10 모형으로 가게 되겠죠. 그리고 1 모형은 2개만 남게 됩니다. 10의 자릿수를 보았을 때 여기는 6개, 7개입니다. 그런데 하나가 더 들어왔죠. 그래서 7개가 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7 더하기 7을 하는데 10 더하기 4라고 해도 똑같은 숫자가 됩니다. 결국 10 모형은 4개가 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 10은 100의 자리로 가서 그 자릿수에 1을 더해주게 되죠. 5 더하기 3은 8인데 1을 더하면 9가 됩니다. 정답은 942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으세요. 158과 194를 모두 더해야 이 네모 안의 숫자가 될 것 같네요. 158 더하기 194를 세로셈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하면서 푸는 과정을 머릿속으로 조금 조금씩 줄여나가면 나중에는 말하지 않고도 풀 수 있을 거예요. 8 더하기 4, 4를 2 더하기 2로 쪼갭니다. 밑에 2를 써주고 하나를 올려주죠. 5 더하기 9는 9를 5와 4로 쪼개줍니다. 그럴 경우에 원래 4가 남게 되는데 받아 올림이 있기 때문에 5를 써주고 하나를 올려줍니다. 1 더하기 1은 2인데 받아 올림이 있기 때문에 3이 됩니다. 정답은 352입니다. 3번 계산 결과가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사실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에는 보통 모두 계산하지 않더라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4와 7을 더하면 11입니다. 그런데 1과 8 더하기는 9입니다. 6과 4를 더하면 0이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받아 올림이 있고 9인데 받아 올림이 있어서 또 받아 올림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앞자리가 12가 됩니다. 4와 7을 더하면 11입니다. 뒤에 2 더하기 8은 10이기 때문에 10보다 큰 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도 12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4와 7을 더하면 11인데 0과 8을 더하면은 8이죠. 받아올림이 있다고 해도 9입니다. 그래서 받아올림이 없죠. 그래서 앞자리가 11이 됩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 수를 이어주면 되겠죠. 자, 이 뒤에 있는 숫자들은 1200이냐 1210이냐를 가르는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1 더하기 8이 9입니다. 뒤에 수가 받아올림이기 때문에 이 수는 0이 될 것 같아요. 그러므로 1200이 되고 이 다음 수는 2 더하기 8이 0인데 뒤에서 받아올림이 되기 때문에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1210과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세 가지를 전부 다 빠르게 계산해서 이어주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다라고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각형이 우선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사각형이라는 것은 우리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네모, 즉 각이 4개 있는 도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 이것, 이 두 숫자를 골라줄 수 있겠네요. 483 더하기 169를 한번 세로셈으로 해보겠습니다. 3 더하기 9는 3의 10짝꿍은 7이기 때문에 7 더하기 2로 쪼개서 2를 쓰고 하나를 올려줍니다. 이 앞에 있는 7은 이전에 말했듯이 3과 만나서 10이 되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8 더하기 6 같은 경우에도 받아 올림이 있군요. 6을 2 더하기 4로 쪼개줍니다. 그래서 원래는 밑에 4를 써야 되는데 받아 올림이 있기 때문에 5를 써줍니다. 4 더하기 1은 5지만 받아 올림이 있기 때문에 6이 됩니다. 정답은 652가 되겠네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7을 더했는데 5, 줄어들었네요. 결국 이 말은 받아 올림이 있다는 뜻입니다. 7의 10짝꿍은 3인데 5가 남았기 때문에 이 숫자는 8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받아 올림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7에서 네모를 더했는데 1이 됐어요. 그렇다면 여기에서도 받아 올림이 있겠네요. 7이라는 숫자는 3과 더해서 10이 된 숫자인데 밑에 1이 더 남았죠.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숫자는 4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빈칸에 알맞은 수를 모두 넣어보았습니다. 깜짝 문제. 38 더하기 14는 4를 2 플러스 2로 쪼개서 2를 써주고 받아 올림을 해주면 되겠죠. 3 더하기 1은 4이기 때문에 받아 올림까지 계산해서 52가 됩니다. 53 빼기 16, 갑자기 빼기 문제가 나왔네요. 다음 시간부터 배우게 될 건데, 자, 3에서 뺄 수 있는 수는 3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3을 빼주고 나머지 3을 빼주기 위해서 앞 자리에서 10을 빌려옵니다. 10에서 3을 빼면 3에 10을 만드는 짝꿍 7이 되겠죠. 4에서 2를 빼면 3이 됩니다. 정답은 37이 될 것 같아요. 세 자릿수끼리 더해서 크기를 비교했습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고르시오. 왼쪽이 커야 하네요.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7과 8을 더하면 뒷자릿수가 5가 됩니다. 그리고 받아 올림이 되겠죠.
9와 3을 더하면 3을 1과 2로 쪼개줍니다. 그래서 원래 밑에 2를 써야 되는데 받아 올림이 있기 때문에 3을 쓰고 하나를 올려줍니다. 그렇다면 이 네모에 있는 숫자는 4에 1이 더해진 5와 어떤 수를 더한 수가 되겠네요. 그런데 뭐보다 커야 되냐면은 여기에 있는 12보다 커야 됩니다. 왜냐하면 12가 될 경우에는 같기 때문에 등호가 맞지 않아요. 등호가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숫자는 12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8 그리고 9가 될 것 같네요. 이상으로 세 자릿수의 덧셈, 바다올림이 전부 있는 세 자릿수의 덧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